미국 피치가 3대 평가기관인데 한국 기준금리 1.75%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얘기를 했습니다. 기준금리 올해 안에 두 번만 내려도 대출금리 제 생각에는 3% 중반대까지 내려옵니다. 올해가 잔치입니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네.
올해 입주 물량이 좀 많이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 전세 시장이 좀 안정적인데 민간 아파트들의 입주 물량을 따지면 서울이 한 10,000세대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도 집주인이 매물을 많이 내놓게 되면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입주 물량이 좀 나왔는데 집주인이 매물을 많이 회수해요. 시중에 매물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집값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진행을 맡은 카프카입니다. 오늘은 김인만 대표님 모시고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피곤해요. <laughs> 요즘 대선 기간이어가지고.
<laughs> 요즘 좀 그렇죠.
네.
요즘 좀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최근에 서울 평균 매매값이 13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네.
정말 무서운데요. 상승세가.
13억이라 평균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평균 주택 가격은 10억이 넘었고요.
네.
평균 아파트 가격은 13억이 넘었는데 우리가 평균의 함정에 빠지면 안 돼요.
네.
평균이 13억입니다.
그렇죠.
평균 그 학교 다닐 때 이제 공부 평균이 반평균이 보통 한 75점에서 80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엄마 나 평균 점수 나왔어.
네.
이게 칭찬을 받을까요? 이게 야단을 맞을까 모르겠는데 애가 평소에 65점 맞던 애 같으면 칭찬을 받을 것이고 95점 맞는 애 같으면 야단을 맞는데 평균이 그런 겁니다. 평균이 13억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일반적인 아파트 있잖아요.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역세권에 브랜드에 세대수도 좋고 편의시설 좋고 학원가도 가깝고 뭐 초등학교 있으면 더 좋겠고 한강뷰가 나오면 엄청나게 좋겠고 이런 아파트들 평균보다 높아도 훨씬 훨씬 더 높겠죠.
네. 음. 그렇죠. 반포는 뭐 70억대니까요.
뭐 부르는 게 갑입니다.
네.
이제 뭐 가격에 대한 저항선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가 이제 반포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만 13억 같은 경우는 우리가 1년에 1억 모을 수 있을까요?
사실 쉽지가 않죠.
어렵지.
네.
1억 벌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모아?
그럼요.
1억을 세이브하려면은요, 실제로 사용하고 이렇게 따면 연봉 3, 4억 되더라도 1억 못 모읍니다. 왜? 세금 내고 나면 연봉 3억이라도요 실수령액이 한 1,500만 원 정도?
네. 네. 음.
2천만 원 정도 받는데 어떻게 1억을 모읍니까? 애 학원도 보내야 되고 생활비도 써야 되고 1억 모으는 것도 불가능한데 모아서 13년이 걸려서 평균을 했는데 13억 가지고 살 수 있는 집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가고 싶어하는 집들은 못 삽니다. 그냥 서울 한강벨트를 제외한 지역에 전용 59 정도 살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허무한 돈인데, 그럼 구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구별로 얼마 정도 하느냐라고 하면 서초구 강남구는 3.3제곱미터당 우리가 평당이라고 하는데 8천만 원이 넘습니다.
네.
평균입니다. 평균. 8천만 원이면 우리가 전용 84 34평 아파트 가격으로 한다면 거의 30억에 육박하거든요.
네.
20억대 후반 정도 나오는데 평균입니다. 평균이 30억대 육박하면 좀 괜찮은 아파트들은 한 40억? 전용 84 기준으로 40억은 이제 기본적으로 넘고 있는데 문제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게 문제예요. 속도. 마야 용산은 6천만 원 넘었고요. 최근에 한강벨트에 이제 포함되는 지역을 보게 되면 마포, 성동, 강동, 동작까지가 포함되는데 애들은 4천만 원 넘습니다. 평당 4천만 원 넘습니다. 평균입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속도가 문제라고 했는데 최근 분위기가 심상찮아요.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재지정된 게 3월 24일입니다.
네.
재지정되고 상승률이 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정이 되나라고 생각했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 정도 되니까 다시 상승률도 올라가고 통계를 보게 되면 상승률은 올라가는데 현장 분위기는 이 정도 수준을 뛰어넘습니다. 부르는 게 갑이고요. 아파트 사려면 일단 현금 준비해서 현장 가서 대기 타다가 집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냥 세 집, 네 집 대기 타야 되고요. 뭐 강동구나 뭐 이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줄 서다가 나오면은 이제 계약을 하려고 하면 집주인이 회수하거나 가격 올리거나 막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왜 이럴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한 단면을 볼 수가 있는 게 최근에 제가 만난 분 중에 돈이 아예 없는 분들은 고민 자체를 안 합니다.
네. 네.
그러기나 말기나 한강벨트가 집값이 움직이든 반포가 움직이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3억 정도의 아파트에 살고 있다. 수도권에. 뭐 딴 나라 얘기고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최근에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멘탈이 나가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멘탈이 나가냐면 좀 부자인 분들, 엄청난 부자는 아니고 좀 부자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마포나 성동이나 용산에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한 두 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합치면 대출 뭐 다 포함해서 자산으로 따지면 한 30억 정도 하잖아요.
네.
뭐 30억에서 뭐 40억이 될 수도 있고 30억 정도. 근데 뭐 대출 빼고 팔면 양도세 빼고 하면 한 20억대 정도의 현금이 확보가 되겠죠. 이분들은 나름대로는 그래, 내가 마음만 먹고 요거 두 개 정리하고 뭐 전세 끼고 사든 대출 좀 받아서 들어가면 반포에 뭐 84가 부담스러우면 59 정도는 충분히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작년까지 했습니다.
네. 음.
작년까지 가능했습니다. 실제로. 올 초부터 이제 막 토지거래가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렇게 될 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만난 분도 이제 해외여행을 갔다고 합니다. 해외여행을 좀 길게 갔다가 오니까 이제 세상이 바뀐 거예요.
네.
<laughs> 난리가 났어. 이건 뭐야? 어떻게? 어떻게? 확대 지정되고 좀 안정이 되니까 좀 떨어지려나 하는데 최근에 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이분 얘기를 빌리자면 이제 따라갈 수가 없는데 10억이 올랐다고 합니다. 내가 갈아타고 싶어하는 아파트.
네.
6개월 만에. <laughs> 6개월 만에 10억이면 이게 한 뭐 1억, 2억, 3억 오르는 거야.
많이 올랐네요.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뭐 이해할 수가 있는데 10억 올라가니까 뭐 멘탈이 안 흔들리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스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을 그냥 스테이 한다. 실제로 좋은 아파트니까 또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만족하고 스테이 한다.
네.
지금이라도 팔고 무리하게라도 갈아탄다. 이 결정을 지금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정하시는 분들은 팔고 갈아타는 거고 안 되는 분들은 우왕좌왕.
음.
지금 한강벨트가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혼돈의 상황이고 불안의 연속인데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은 그냥 잔잔합니다. 그냥. 제가 최근에 동탄신도시하고 이제 송도 두 군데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네.
조용하더라고요. 조용한데 거래 절벽은 아닙니다. 가격이 떨어지진 않고요. 조용한데 역세권이나 뭐 좋은 아파트들이잖아요. 위주로 거래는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가격도 야금야금 서울처럼은 다이내믹하지는 않는데 조금씩 조금씩 뭐 떨어지지 않을 정도 아니면 약간 상승 정도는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루어지고 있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조용하긴 한데 저는 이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음.
불안한 조용? 불안한 상황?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잖아요. 강남이 올라가고 이제 풍선 효과가 발생을 해서 서울, 수도권 뭐 이렇게 번져나가는데 지금 뭐 수도권 지역 경기도에서는 과천, 판교, 분당 정도, 용인 수지 정도가 이제 상승세가 높은데 정부에서 하는 말이 규제 카드를 끄집어낼 수도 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그러면 규제 카드가 뭐가 있겠습니까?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규제 지역이라고 한다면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 지구, 투기 지역이 있는데 이 세 개를 동시에 묶어버릴 수도 있고 한 개만 묶을 수도 있고 최근에 추가된 게 토지거래가고요.
네.
요것도 나름대로는 국토부나 서울시는 요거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지역이 지정될 가능성이 높냐면 제가 볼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마포, 성동, 강동, 동작, 경기도에서는 과천, 뭐 판교 분당이 분당구니까 이 정도는 저는 지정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는데, 자, 여기 지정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안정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될 것 같잖아요. 우리 다 그 생각하잖아요. 왜? 강남 3구 용산구가 지금 모든 규제가 풀리지도 않고 계속 지정돼 있음에도 어떻습니까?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뭐 성동, 마포, 강동, 동작, 판교, 분당, 과천이 규제지역 지정되더라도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되더라도 떨어질까? 그냥 불편할 뿐이죠. 기존에 있던 집을 팔고 거기 한 채에 4개월 내에 뭐 실거주를 해야 되는데 똘똘한 한 채인데 하지 뭐. 왜? 가야 되니까. 왜? 지금은 답이 그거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있으니 상가도 필요 없고 지식산업센터도 필요 없고 생활형 숙박시설도 필요 없고 땅도 필요 없고 아파트 많이 가지는 것도 필요 없고 오직 그냥 똘똘한 아파트 한 채이기 때문에 규제를 뚫습니다. 그냥 하나 가지는데 규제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되면 들어가고 못 들어가는 분들은 이제 차선책을 찾아야 되잖아요. 아무리 봐도 갭이 차이가 격차가 벌어지다 보니까 주변 지역 뭐가 있지? 라고 하면 서울에서는 또 뭐 동대문구, 성북구, 영등포 뭐 이런 지역들이 이제 대상이 돼요.
네.
그런 지역들의 역세권의 신축 아파트들로 눈을 돌릴 수도 있죠. 뭐 강서구로 번질 수도 있고 좀 더 가면 이제 노도강까지. 최근에 이제 노도강은 좀 약세이긴 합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뉴스 보게 되면 뭐 5천만 원 떨어졌다.
음.
그래서 뭐 얼마더라? 6억 7천에서 6억 2천으로 떨어졌다라고 아마 뉴스가 나온 것 같은데 우리 기자분들이 이제 실거래 내역을 보고 그냥 대충 찝습니다.
네.
근데 아파트는 이제 동이나 층에 따라서 가격 편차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같은 동에 비슷한 층을 가지고 뭐 6층, 7층 가지고 가격을 비교하니까 5천만 원 떨어지지는 않았고요. 한 3천만 원 정도 떨어졌더라고요.
네.
6억대 아파트가 3천만 원 떨어졌으니까 5% 정도 살짝 좀 조정이 돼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이들 지역들도 이제는 시간 문제 아닐까. 노도강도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하반기가 될지 또는 뭐 2026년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노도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생각은 듭니다. 노도강이 약세인 이유, 특히 이제 노원구 상계주공이 약세인 이유는 재건축이 속도를 잘 내지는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건축비가 너무 오르니까 강남같이 뭐 30억, 40억 아파트에 추가 분담금 5억 내라고 하면 뭐 2, 3억, 5억 내라고 하면 뭐 낼 수도 있는데 6억 아파트에 추가 분담금 5억 내라고 하면 사실은 좀 부담스럽죠.
어렵죠. 네.
그래서 상계주공 5단지가 용적률이 좀 낮아요. 뭐 90%인가 그 정도인데 재건축이 빠르죠. 그러다가 2023년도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요. 그 당시 시공사가 GS건설이었습니다. 그래서 숫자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전용 면적 31인가 34인가 아무튼 그 정도인데 전용 면적 살짝 30대에서 84로 가게 되면 소위 말해서 14평에서 34평으로 가게 되면 5억을 분담하라 라고 하니까 난리가 납니다.
네.
5억이 어디냐. 배째라. 그래서 시공사 교체를 합니다. 악수를 두게 되죠. 생각해 보게 되면 5, 9, 그러니까 25평이 34평 가는데 5억 내라고 하면 2023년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아니 14평 가진 사람이 34평 가는데 내가 아파트를 지어도 5억 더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그 정도는 충분히 감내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부담스럽다고 판을 엎어버리니까 이제 아직까지 시공사 못 구합니다. 공사비 올려줘도 시공사 안 나옵니다. 추가 분담금 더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이게 시간 끌어서 될 문제는 아닌데 그러다 보니 아, 상계동 재건축 쉽지 않겠네 라는 생각 때문에 약세를 보여주고 있으나 시장 흐름 자체가 아마도 풍선 효과 발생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 상계동은 그 옆에 그 창동에 GTX-C가 계획보다는 늦어지겠죠.
네.
2028년 예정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2028년은 어려울 것 같고, 늦어지더라도 GTX 예정되어 있고 거기 운전면허장이라든지 주변의 공터의 개발 가능성, 비즈니스 타운 개발 가능성 높기 때문에 저는 해볼 만할 것 같다.
음.
왜냐하면 6억대 아까 평균이 13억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6억 정도면 서울에 6억짜리가 뭐 몇 개 있겠습니까? 금관구 쪽하고 강서구하고 중랑구 일부하고 노도강 쪽인데, 뭐 상계동 같은 경우는 뭐 재건축 기대감도 있고 교통망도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풍선 효과 생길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게 왜 풍선 효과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 도대체 근거가 뭐냐? 중심부 한강벨트가 올라가면 무조건 풍선 효과가 생기느냐? 그건 아니죠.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추세입니다. 미국 피치가 3대 평가기관인데 한국 기준금리 1.75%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물론 1.75까지는 안 내릴 수는 있어도 두 번만 내려도 얼마입니까? 지금 2.75에서 두 번 내리면 2.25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대출금리가 우리 녹화일 기준으로 3% 후반대 정도 나오거든요. 시중금리가 좀 내려가긴 했는데 기준금리 올해 안에 두 번만 내려도 피치처럼 뭐 그렇게 네 번 내리지 않고 두 번만 내려도 대출금리 제 생각에는 3% 중반대까지 내려옵니다. 대출금리 시중은행에서 3.5% 정도 또는 그 이하 대출이 나오면 해볼만 합니다. 심리적으로 만만합니다. 대출 받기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2% 받으면 대박이고요. 3.5% 이하만 받아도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일단 금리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요. 두 번째는 입주 물량인데 올해가 제가 지난번에도 그 말씀 드린 것 같습니다. 올해가 잔치입니다. 세입자 입장에서.
네.
올해 입주 물량이 좀 많이 나옵니다. 메이플자이도 나오고 뭐 군데군데 라그란데도 나오고 래미안 라그란데는 최근에 그 조경석 때문에 논란이 좀 있는데 그 돌 몇 개 갖다 놓고 그게 20억짜리를 하는데 그 아무래도 조합장이 좀 의심스럽습니다만 아무튼 간에 그런 아파트들 이문 아이파크라든지 여러 아파트들이 뭐 군데군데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당장 6월만 하더라도 입주 물량이 6,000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고요.
네. 네.
앞으로도 올해는 좀 더 나옵니다. 올해 또 초에는 올림픽파크 포레온 또 12,000세대 입주도 했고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전세 시장이 좀 안정적인데 계속 이럴까요?
지금 내년부터 당장 입주 물량이 확 줄지 않나요?
내년부터 팍 줄어듭니다.
네.
팍 줄어드는데 이제 조사 기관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왜 차이가 나냐면 청년주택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공공주택 이런 걸 포함하게 되면 2만 몇천 호 정도 나오고요.
네, 네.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래미안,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뭐 이런 아파트들 있잖아요. 아이파크 뭐 또 빠진 게 뭐 있지? 자이 뭐 이런 아파트들.
네.
그런 아파트들 민간 아파트들의 입주 물량을 따지면 서울이 한 10,000세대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팍 줄어들잖아요. 이거 어떡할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통계를 볼 때는요, 수치를 볼 때는 저는 팁을 드리면 숫자를 보지 마시고요.
네.
아, 10,000호, 7,000호, 25,000호 이런 숫자를 보지 마시고 그 조사기관에서 계속 발표했던 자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그래프 추이를 보십시오. 그래서 추이가 내려가는 추세냐 올라가는 추세냐를 봐야지 숫자를 보게 되면 표본에 따라서 숫자가 들쑥날쑥할 수 있기 때문에 25,000호 했다가 8,000호 했다가 어느 장단에 춤춰야 될지 이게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모르니까 추세 흐름, 부동산 R124 통계를 봐도 좋고요. 부동산원 통계를 봐도 좋고 국토부 통계를 봐도 좋고 KB 통계를 봐도 좋은데 같은 기관의 통계를 연속적으로 아날로그로 추세 흐름으로 보게 되면 흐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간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더라도 뭐 0.1%, 0.3% 느낌이 안 오는데 그걸 엑셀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아주 보기 좋게 싹 그래프가 멋지게 나옵니다.
네.
최근에 부동산 시장 흐름을 보면 작년에 쭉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해 올랐다가 내렸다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거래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부동산 시장 흐름을 읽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줄어듭니다. 입주 물량 줄어들어요. 그러면 입주 물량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고 바로 집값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수요와 공급에서 공급 물량은 두 가지가 있죠. 절대 공급이 있고 상대 공급이 있는데 절대 공급은 이제 아파트 입주 물량을 말하는 겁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것도 영향을 주는데 집주인들이 매물을 내놓는 상대 공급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집주인들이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도 집주인이 매물을 많이 내놓게 되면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반대로 입주 물량이 좀 나왔는데 집주인이 매물을 많이 회수해요. 시중에 매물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집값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2017년에서 2021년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제법 나왔습니다. 한 4만 7천 호 정도.
네.
재건축 재개발이 잘 됐습니다. 왜 잘 됐냐면 MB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규제가 풀어졌던 효과가 10년, 15년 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결실을 맺어서 이제 입주로 연결이 되면서 4만 7천 호 정도가 나왔는데 1년에 집값이 폭등했죠. 왜? 집주인들이 매물을 회수합니다. 왜 회수했느냐? 이게 실수인데 보유세를 올립니다. 아, 부담스러워. 1년에 내야 되는 세금이 너무 많아. 보유세 부담스러우면 뭘 해야 되죠? 팔아야 되는데 팔려고 하니까 양도세도 또 중과세를 합니다.
그렇죠.
최고세율 30%포인트를 더 떡하니 붙이니 82.5% 지방세까지 10억 남아도 8억 세금 내야 되니까 안 합니다. 애국자 되기 싫습니다. 저도 애국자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동업은 할 수 있습니다. 왜? 법이 그러니까 10억 남으면 5억 세금 낼 용의는 있고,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이 되면 그래 내가 반 떼줄게, 어떡하냐, 내가 대한민국에 사는 죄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80%는 문제가 달라지잖아요. 80% 떼간다 그러면 안 합니다. 매물 안 내놓습니다. 상속세 80%라고 하면 아버지 더 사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매물 잠김 현상, 끝까지 버텨버리겠다라고 해서 집값이 폭등하게 되는데, 그럼 앞으로 두 가지를 봐야겠죠.
네.
입주 물량이 어떻게 되느냐, 매물이 상대 공급인 매물이 나오느냐를 봐야 되는데, 입주 물량은 줄어드는 건 기정사실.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전세 가격은 일단 올라갑니다. 매매 가격은 상대 공급인 매물을 보게 되는데 매물이 늘어날까? 일부 전문가들은 뭐 매물이 늘어난다라고 하는데 적어도 서울이나 수도권 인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저는 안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통계에서 숫자에서 매물이 늘어나는데 매물도 가격을 내린 하락 매물이 늘어나야 집값이 떨어지는 거지. 현재 수준이거나 더 가격을 올린 매물이 늘어나는 건 그 매물로서 의미가 없습니다.
네.
시세가 30억인데 35억의 매물 내놓으면 그게 매물입니까? 그거는 그냥 안 하겠다는 거지. 배짱이죠. 그러니까 배짱 매물은 의미가 없고요. 하락 매물이 의미가 있는데 지금 하락 매물이 제정신이 있는 사람들은 안 나옵니다. 이 분위기에서 집값이 막 올라가는 분위기에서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왜 하락 매물이 나옵니까? 유일하게 하락 매물이 나오는 건 제가 볼 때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아, 네.
상속이 되게 되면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현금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50억짜리 아파트를 이제 부모님이 가지고 있다가 돌아가셔서 상속이 됩니다. 형제가 3명인데 50억 정도면 상속세가 한 20억 이상 나오거든요. 한 20억 정도 나오는데 20억을 현금으로 무슨 수로 낼 수가 있겠습니까? 옛날처럼 뭐 형이 가지고 형이 세금 내고 다 가지고 남는 돈 우리 나눠줘 그러면 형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헐값에 예를 들어서 한 48억, 45억 뭐 이렇게 팝니다. 아파트는 그나마 팔리는데 빌딩이나 상가나 토지 같은 경우는 정말 안 팔립니다. 그게 토지거래 허가까지 붙어버리게 되면 80억 건물이 60억까지 내려와도 잘 안 팔리더라고요. 토지거래가 지정이 되니까. 이게 토지거래가는요, 이제 주택과 건물도 토지거래허가 구역에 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서울 강남 3구, 용산구 아파트 전체가 적용이 됐고 그 전에 일부 재개발 지역들은 전체를 묶어버렸거든요.
네.
거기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 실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들어가서 입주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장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겠습니까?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거래가 안 됩니다. 그러면 상속세 못 내잖아요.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안 팔리잖아요. 국세청에 대물 신청을 합니다.
아, 네.
그러면 국가가 가져갑니다. 가지고 가서 정리해서 세금 떼고 나눠주는데 금액은 얼마 안 되겠죠. 저는 이거 깡패 아닌가. 왜 부모님 돌아가셨는데 50% 가까운 세금을 못 낸다는 이유로 그렇게 대물까지 하라고 하는 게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최근에 나오는 급매는 이렇게 상속 물건이거나 경기가 안 좋으니까 사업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원리금 상환을 못해서 경매로 넘어가거나 어떤 헐값에 뭐 사업상의 이유로 파는 분들이 아니면 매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하반기 2026년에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 절대 공급이 줄어들고 매물도 하락 매물이 늘어나지 않거나 줄어든다면 결국에는 집값 상승 압력이 상당히 높아지겠다. 일단 전세 가격은 올해가 꽃잔치다.
네.
내년부터 많이 올라간다. 그럼 전세가 올라가면 또 매매를 밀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올리죠. 네.
그래서 전세도 좀 우리가 예의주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파주 운정도 갔다 왔거든요.
네.
제가 뻘뻘뻘뻘 많이 좀 돌아다닙니다. 지금 이 더운 날씨에 파주 운정 가니까 재밌는 현상을 발견했어요.
어떤 현상일까요?
파주 운정에 이제 GTX-A가 연결이 됐단 말이에요.
네.
근데 보통 이제 이론적으로는 GTX 뭐 또는 지하철 교통호재가 연결이 되면 연결되기 전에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집값이 좀 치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근데 개통되고 나면 미래 가치가 현재 가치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별로 안 올라갑니다. 왜? 기대감이 없어졌잖아요. 뭐 더 좋아질 게 뭐가 있지? 그런데 현재 가치가 좋아지잖아요. 전세 임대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예를 들어서 아파트로 뭐 가격으로 예를 들면 뭐 한 8억 정도? 전세가 한 3억 정도, 뭐 7, 8억에서 3억 정도였는데 8억 정도 하다가 매매 가격은 더 이상 안 올라가는데 전세 가격은 4억. 이제 시간이 더 지나면 4억 5천. 또 5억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겠죠. 살기 좋으니까 역세권에.
네.
그렇게 되면 전세 가격 올라가 밀어 올리면 나중에 매매 가격은 또 9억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파주 운정이 그렇더라고요. 가보니까 매매 가격은 주춤하고 뭐 보합 상태인데 전세 월세 가격이 오르기도 오르고 매물이 거래도 잘 됩니다.
많이 올랐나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실제로도 이제 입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가 좀 더 지속이 되면 전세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되면 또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하철 호재는 역시 좋은 호재다. 기대감으로 오르고 개통되고 나면 전세 가격이 오르고 전세 가격이 더 올라가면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기 때문에 그 메커니즘은 또 우리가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